할렐루야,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복음 전파와 부르심이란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요, 광야에서 사십 일간 시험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 후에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선포하고 있으십니다. 또한 그 이후 어부였던 안드레와 베드로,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형제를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자, 한 절 한 절씩 읽으며 그 의미와 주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먼저 십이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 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예, 비둘기 같은 성령의 임재로 성령 충만하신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예수님이시죠. 예, 그분이 이제 성령에 의해 들짐승의 위협과 또한 사단의 시험이 도사리는 광야로 내몰림을 당하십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데요, 사탄과 위험이 도사리는 곳으로 가더라는 거예요. 성령께서는 우리가 늘 평안하고 안락하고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좋은 것들을 맛보고 누릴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 성령님이신 줄 믿습니다. 예, 성령님도 하나님이세요. 예, 어쨌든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상한 자리로 몰아내셔요. 그리고 예수님의 세례가 십자가 죽음의 전조라면 광야의 시험은 바로 예수님이 수행하실 영적 전쟁에 대한 예표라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의 사십 년 광야 시험을 다시 한번 재현하시면서 새 출애굽을 준비하고 계신 것이 지금 광야에서의 모습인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시험의 자리로 몰아가실 때 그곳이 예수님이 천사와 함께 우리를 맞이하시는 광야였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렵고 힘들다고 낭망하고 좌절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어쩌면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은혜의 광야, 새로운 시작의 광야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귀한 하나님의 뜻을 기대하며 주님을 붙잡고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또한 더 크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실 것을 기대하며 하루하루 감사함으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러면서요, 십사 절 십오 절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였건만 아직까지도 이 땅에서 사망 권세를 붙잡고 횡포를 부리고 있는 그 어둠의 권세가 있기에 그 권세를 하나님의 나라는 이제 밀어낼 일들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그 표현이에요. 그러면서 이 세대의 역동성에 융화하는 일, 그래서 이 새로운 시대에 그 하나님의 그 역동성 있는 그 놀라운 역사에 우리가 함께하는 일이 바로 무엇이냐? 바로 회개와 믿음을 갖는 일입니다. 천국에 걸맞는 삶의 양식이 바로 회개와 믿음의 삶이라는 거예요. 내 주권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 복종하는 삶, 이 삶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회개와 믿음은 결코 죄책감의 해소와 구원받은 느낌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가 가슴 깊이 새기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 주권 앞에 무릎 꿇고 복종하며 순종하는 삶을 말하는 것이 바로 구원의 삶이에요. 구원받았다는 것은 우리에게 좋은 일들만 가득하다는 것, 편한 일들만 가득하다는 것, 건강하고 돈 많이 벌고 세상에서 잘 된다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며 순종하며 살아가기 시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이며 순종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신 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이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계속해서 십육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의 모습입니다. 먼저 십육 절에서는요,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선포되었으니 세상이 주목할 만한 웅장하고 대단한 사역을 진행하셔야 할 것 같은데 뜻밖의 모습이 보여지네요. 그 누구도 주목하지 않은 변두리 마을로 가셔서, 그 갈릴리 지역으로 가셔서 어부의 평범한 일상에 우리 주님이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지극히 평범한 그 삶에 함께하며 그들에게 무언가 이야기를 하시네요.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예, 이 예수님의 하나님의 나라 선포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와 나라가 곧 온다는 것, 이런 우주적인 변혁을 일으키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선포하시는 것이 아니라 무엇부터 시작하면 제자로 부르시네요. 제자 공동체를 탄생시키십니다. 제자란 무엇입니까? 제자란 내 뒤로 오라. 그러니까 나를 따르라 라는 말을 다시 한번 번역하면요, 원래는 무슨 의미냐? 내 뒤로 오라 라는 거예요. 내 뒤를 따라오라 라는 거예요. 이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래요? 예, 제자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 누구 뒤를 쫓아가는 자? 예, 예수님 뒤를 쫓아가는 자. 예수님께서 앞장서서 세상의 질서를 전복하시면 제자들은요, 뒤따라 그 뒤바뀐 새 질서에 즉시 발맞추어 나아가는 자들이 바로 제자들인 것이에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이전에 믿고 의지하였던 것들 모두 다 버립니다. 뭘 버리나요? 예, 그물을 버려두고요. 또한 아버지와 또한 품꾼들 다, 배까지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제자라는 거예요. 제자는 예수님을 전적으로 따르기 위해 이전의 것들을 다 버리는 자들이라니까요. 먼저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과의 만남 때문에 더 이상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놔둘 수가 없는 거예요. 다 버리고, 그리고 떠나도 아깝지도 않고요. 도리어 수지맞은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제자들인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그 부르심에 온전히 잘 따라가고 있습니까? 나는 이 제자 공동체에 제대로 합류해서 제자다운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오늘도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주님, 나의 삶 속에 나를 따라와라 라고 말씀하신 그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의 말하심과 주님이 명하심에 순종하며 그 주님이 말씀하신 새로운 인생에 대하여, 새로운 삶의 가치관에 대하여 함께 발맞추어 나아갈 줄 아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그것이 참된 제자인데요, 그러한 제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삶이 어쩌면은 광야 같은 곳으로 이끌림을 받는 삶일 텐데, 그럼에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를 가리켜 제자라 하였사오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놀라운 에덴의 동산이 우리 삶 속에 풍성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